안녕, 여기는 미국 보스턴의 벙커힐 오벨리스크라는 곳인데요. 지금 이제 얼굴에 격자무늬 그림자 있는 거는 이제 여기가 위에 안전장치로 이제 있는 거라서 앞으로 돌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원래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 이거를 밑으로 볼까? 아이고야. 이렇게 그냥 볼게요. 여기 빌딩 숲 있는 저기를 있었는데 저기 다리에 있다가 쓱쓱 그냥 여기 워싱턴 무슨 뭐, 아, 워싱턴이 난다. 보스턴 무슨 뭐 길 해가지고 벽돌 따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거 따라가다 보니까 도착하더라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위는 크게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사람 올라오네. 자, 여기를 보자면 이렇게 보면 낫겠구나. 차라리 아까 원래 여기 있었고요. 여기서 아까 다리 있었죠. 다리에서 건너왔다가 여기 배 보고, 그리고 아까 우리 올라타는 배는 이 배고, 여기 박물관 있는데 공짜거든요. 뭐 기부하라고 뭐 하긴 하는데 뭐 그거 필수 아니니까 걸어서 여기 왔고 다시 저기 건너로 빌딩 숲 있는 사이로 돌아갈 겁니다. 아, 네, 좀 문제가 생긴 게, 우리 여기는 300개 계단으로 돼 있어요. 계단이 지금 사람들 올라오는 거 보면 털떡거리는데 저거, 300개 아니 294구나. 군데군데 200개, 뭐 50개, 50개 단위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 생긴 게 지금 호텔에서 갑자기 150불 끊어놨거든요. 아마 원래 호스텔 1박 끊고 그 호텔을 1박 끊었는데 원래 호스텔 끊으려 했는데 호텔이 이상하게 그날따라 한 18, 14불인가 해가지고 그냥 끊어놨더니 얘 또 이제 체크인 할 때 그냥 <laughs> 그 호텔로 2박 끊어주더라고요. 왜냐면은 걔네들도 이제 뭐 친구를 한 번 더 갈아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뭐 그 인수인계가 잘 안 됐는지 그 사실을 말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호텔에 있다가 1박 끊는 거로 된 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이제 빨리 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고 스페인 유심으로 전화해서 그런가? 근데 통화가 다 된다 했는데 일단은 대충 이렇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내려가는 거 지금 빠른데 이상하게 뭐 저번에 그 어디냐, 그 바티칸 탑 올라갈 때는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왜냐면은 사람이 그때 좀 있었어. 제가 의시와 상관없이 서 있어야 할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여기는 야간 겨울에 오면은 4시 반이 여기 마감이거든요. 그때 야간 볼 수 있다는데 저는 지금 2월인데 살짝 지금 보통 해가 7시 그때 살짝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기 힘들? 아, 근데 보스턴은 다 할 수 있겠다. 바르셀로나에서 그랬던 것 같은데. 나 여기까지. 안녕.